하경 씨, 하경 씨도 담배 펴요?
아, 네. 술 마실 때만.
그 제가 책에서 읽은 게 있는데 서로가 친해질 때 가장 쉬운 방법이 공통점을 발견할 때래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저랑 하경 씨처럼 이렇게 담배.
<laughs> 아, 네.
아, 나 하경 씨 혹시 그 영화 좋아해요?
네, 영화 자주 봐요.
어, 대박! 하이파이브! 와! 아, 그 다음 달에 이거 알아요? 그 닥터 스트레인지 이거 개봉하는데 이거 같이 보러 갈까요?
제가 마블 영화는 안 좋아해요. <laughs>
그쵸. 마블 그거 세계관도 복잡하고 캐릭터 하나 모르면 진짜 아우 너무 복잡하더라고요. 아, 저 이게 너무 싫어요.
한국 영화는 좋아해요.
어떤 영화?
베테랑?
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네? 뭐라고요?
아, 잘 들어봐요. <clears throat>
네? 뭐라고 하셨어요?
아, 술 많이 마신 것 같은데 괜찮아요?
<laughs> 아, 네, 아직 괜찮아요.
<laughs> 아, 진짜요? 약간 좀 주량이 좀 약간 좀 센 편이구나. 아. 와, 근데 나 이거 이제야 봤네. 우리 그 신발 똑같은 거 알고 있었어요?
국민 신발이네요.
이야. 아쿠아리움이네.
가요?
네. 갈까요? 저 주세요, 저 주세요.
아, 괜찮아요. 이거 안 먹어요.
아, 아니, 저 주세요. 아, 저 주세요. 저 인센 남자입니다.
약하게 안 보이세요?
아, 그죠? 미안해요. 내가 카드를 안 가져와가지고.
얼마 안 나왔어요.
아니요. 제가 보내드릴게요.
아, 괜찮아요.
아, 보내드려야죠, 당연히.
진짜 괜찮아요. 아, 진짜 괜찮아요.
아, 보내드릴게요. 카카오페이로 보내드릴게요. 괜찮죠? 아, 받아야죠.
저 얼마 안 나왔어요.
아니, 안 받으면 저 신고할게요. 신고하세요, 신고하세요. 네.
지금.
여기다 번호 찍어줘요.
아, 번호요?
네. 카카오페이 보내려면.
네.
갔어요?
아, 네.
왔어요, 왔어요. 잠깐만, 저장을 소형 하트를 한 3개? 하트 3개? 아, 근데 소영씨.
네?
날이 근데 좀 춥네요. 아까 좀 괜찮더니.
근데 참을만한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좀 춥죠? 바람 많이 부네. 제 거 입어요, 제 거 입어요. 제 거 입어요. 아, 들지 마요, 들지 마요, 제 거 입어요. 춥잖아, 춥잖아. 아, 지금 가지고 나올 때부터 제가 입으려고 가지고 나온 게 아니에요.
그럼요?
여기 뒤에 뭐 써있네.
뭐라고요?
예, 서영 씨 거.
아, 뭐예요? 아, 뭐야.
아, 이거 서영 씨 거? 나도 서영 씨 거. 아, 예. <laughs>
아, 먼저 가세요.
자, 저도 핸드크림 좀 발라야 돼요.
그냥 달라고 하시지.
에이, 괜찮아요. 아깝잖아요.
아, 나경 씨! 그, 저기, 여기서 일하는 거, 그 하경 씨 때문인 거 알아요?
진짜요? 왜요?
저번에 친구랑 같이 술 마시러 갔는데, 그 하경 씨가 일하는 모습 보고, 아, 나도 여기서 같이 일하면 참 좋겠다, 막 이런 생각이 좀 약간 좀 들었던 것 같아요.
거짓말하지 마요.
아, 왜 거짓말이 완전 진짜인데. 그 약간 이렇게 좀 잘 맞는 거 보니까 약간 좀 인연인 것 같지 않아요?
우리가요?
이렇게 우리가.